내일은 세월호 참사가 발생한 지 팔 년이 되는 날입니다. 세월호 참사의 가장 큰 증거물인 선체는 팔 년의 시간을 곳곳에 새긴 채 목포 신항에 서 있습니다. 참사 당시 상황과 침몰 원인 등 많은 진실을 간직하고 있는데요. 저희 엠비씨가 정성욱 세월호 참사 가족협의회 진상규명부서장과 함께 세월호 구석구석을 살펴봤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사일육 세월호 참사 가족협의회에서 진상규명부서장을 맡고 있는 단원고 이 학년 칠 반 정동수 아빠 정성욱입니다. 지금 우리가 올라온 곳은 램프를 통해서 올라온 겁니다. 램프를 통해서. 지금 우리가 서 있는 곳, 이 공간은 D데크, 화물칸, 어, 화물차를 싣는 공간입니다. 아, 지금 저희는 타개실에 들어와 있어요. 차를 조정해 주는 공간입니다. 내인설의 주된 내용이 바로 이 솔밸브입니다. 이 안에 이물질이 껴서 이게 딱 멈춰버린 겁니다. 그래서 세월호가 선회를 해서 배가 침몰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게 내인설입니다. 다만 여기 내인설에서 문제점이 하나 있습니다. 그러면은 언제 고착이 됐냐, 이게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. 특히 이 세월호는 이십 년이 넘은 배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잔고장이 많았어요. 그래서 저 수밀문이라는 걸 다 해놓고 다녔습니다. 그래서 한 시간 사십 분이라는 이 짧은 시간 안에 세월호가 복원성을 잃고 전복하게 된 겁니다. 지금 이 공간은 단원고 남학생들이 있던 객실입니다. 뒤를 돌아보시면 바로 나갈 수 있는 출입문이 있어요. 이 안에서 아이들은 다 대기를 하고 있었습니다. 방송에서 뭐라고 방송을 했죠? 가만히 앉아서 기다리라고 방송을 계속했습니다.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공간, 즉 이, 지금 이 객실, 이 객실은 잠수사들이 가장 힘들어했던 곳이기도 합니다. 저희한테는 가장 아픈 방이기도 합니다. 이 방 안에서 열여섯 명 있다 보니까 다 엉켜 있었어요. 다 엉켜요. 그러니까 잠수사들이 안 풀어지니까 이런 말을 했다고 하더라고요. 엄마 보러 가야지 라고 얘기하면은 좀 풀렸다 라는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. 지금 우리가 서 있는 곳은 선장실입니다. 불과 선장실과 조타실은 불과 얼마 안 되죠. 근데 선장은 이 공간에 있다가 세월호가 기울기 시작하니까 팬티바람으로 탈출을 합니다. 이곳은 조류가 우리나라 두 번째로 세기 때문에 꼭 선장이 키를 잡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준석 선장은 키를 잡지 않았어요. 세월호 외부에 뭔가는 모르지만 충격이 가해졌다는 게 열린안입니다. 그 중에 그 대표되는 게 이 stabilizer입니다.
이 stabilizer가 원래 각도가 이십 점 오 도까지밖에 안 돌아갑니다. 근데 세월호가 올라왔을 때는 오십 점 구 도가 돌아가 있던 거예요. 근데 사참위가 이걸 다시 조사하면서 최소한 물속에서 백 톤 이상의 힘이 가해져만이 이게 돌아갈 수가 있다는 게 밝혀졌거든요. 그럼 물속에서 백 톤의 힘을 받을 수 있는 게 무엇이냐? 아직까지는 거기까지는 결론이 안 났습니다. 어, 팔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이제 점점 잊혀져 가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요. 어, 세월호 참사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왜 세월호가 침몰했는지, 왜 구하지 않은지를 저희들은 알고 싶거든요. 그래서 그 이유를 알 때까지는 좀 잊지 않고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